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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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미쳤나봐.
사랑하는 만큼 넣기로 했잖아요.
근데 이거 내가 너무
너 나 안 사랑하잖아.
아니.
왜 못 삼키고 계세요?
자, 여러분 혹시 곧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
가래떡.
가래떡데이? 오, 정말 풍채에 어울리는 그런 날을 알고 계시네요. 곧 우리 빼빼로데이잖아요. 빼빼로데이. 우리 빼빼로데이가 뭔 줄 아세요?
빼빼로를 주고받는 날이잖아요.
어, 맞습니다.
저 그치?
좋아하는 사람한테 빼빼로를 주고받는 날인데 두 분 혹시 좋아하는 사람한테 빼빼로 줘보는 경험 있으세요?
있으세요?
있으세요? 그래서 오늘은 빼빼로데이를 맞이해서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건데요.
빼빼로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, 저는.
아, 그러세요? 그렇게 생기셨어요, 근데.
감사합니다.
초콜릿을 어떻게 녹인지도 몰라요.
아. 그러면은 한번 성호 씨부터 어떤 거 갖고 오셨는지 소개를 해보실래요?
제가 가져온 것은 팔도 비빔장 저칼로리.
제로야?
아니, 빼빼로 이런 거 빼빼로는 막 팔백 칼로리 이럴 텐데 이거 저당 챙긴다고 뭐.
저칼로리. 아, 제로는 아니야?
이거라도 저칼로리 먹어야죠. 이거 다 먹어도 칠십이 칼로리.
아니, 이거를.
이거 그냥 물에 타서 먹어도 칠십이 칼로리고 다.
아니, 지금 다 드세요. 지금 다 드세요. 맛있어요? 드셔보셨어요?
어.
좋아하는 사람한테 빼빼로만 주면 좀 약하잖아요. 이거 먹으면서 가끔씩 톡 쏘면서 사람을 좀 떠올리게 하는 그런 뭔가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는 일본에서 직구한 생 와사비를 들고 왔습니다.
음,
에이, 뻔하다.
그러니까.
뻔하다, 뻔하다.
아가리? <laughs> 그 흔들다리 효과라고 아시죠? 이게 이 무슨 극도의 무서움을 느끼면은 이제 좋아하는 감정이랑 좀 그런 거랑 좀 헷갈린다는 그런 감정인데 이걸 먹고 눈물을 흘리게 되면 상대방이 어, 내가 울 정도로 얘를 좋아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.
뭐죠? 아, 근데 두 분이 이러실 것 같아서 저는 맛있는 거 가져왔습니다. 바로 블루베리 잼.
아, 진짜 재미없다.
아니, 맛있, 재미를 챙긴 게 아니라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.
아, 아 그러세요.
네네.
생긴 거 약간 폼클렌징 같아가지고 솔직히 살짝 볼 때 기대했는데 아, 이거 폼클렌징 들고 왔으면 진짜 인정이다 이러고.
저 핸드크림인 줄 알았는데.
자, 이거를 사용해서 우리 오늘 랜덤 눈송이 빼빼로를 만들어 볼 거고요. 영상으로 확인하시죠. 성호 씨는 빼최 몇이세요?
대체 몇이요?
네.
그걸 세면서 먹어요?
역시 보법이 다른 먹방이시네요.
개수로 안 세고 시간으로 재죠.
드실래요?
아, 오늘은 몇 분 먹었다.
아니야, 아니야. 야, 이거 봐, 입 잡고 이거 봐.
어, 야, 이쁘다. 야, 이뻐, 이쁘다.
야, 이쁘네.
이거 일단.
아, 이게
뭐, 이파리가 피는데요?
아, 옥신이가 튀었으면 좋겠다, 제발.
근데 이게 아예 들어가지가 않아.
너 아까 본 거지?
아, 들어가지가 않아.
말.
아, 왜 이렇게 치걸거려. 기죽지 마.
어?
김성우 너 귀여워.
안 들어가는데?
야, 이거 어떡하냐?
<laughs> 말찬가?
아, <laughs> 말차 대표로 말.
아, 미친 거 아니냐고, 이거.
왜?
아니, 보라고.
야, 이거 아니지.
너무 많이 넣었나 봐. 약간 이런 식으로.
아니, 그게 아니라 사랑하는 만큼 넣기로
근데 이거 내가 너무
너 나 안 사랑하잖아.
했잖아요. 아니, 너를 사랑하진 않지. 근데 이 화이트 초콜릿이 진짜 맛있는 거 알아?
화이트 초콜릿 맛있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?
아니, 그러니까 이 화이트 초콜릿이 맛있다고 이 무술이 새끼들.
너 무술이 뜻이 뭔지 알아?
네가 아는지 안 모르는지
아, 이거 안 되겠는데요? 이거 무서운데? 이거 안에 들어가긴 했거든.
좀 빠르게 해야 되겠다.
나왔어. 들어가야죠.
꺼져. 꺼져, 포비.
초콜릿 약간 물을 타면
그러면 굳어. 성훈아, 진짜 요리 안 해봤어?
어, 초콜릿이
진짜 연애 좀 해.
분명했습니다.
아니 근데 그 구멍이
아, 피.
아, 미쳤나봐.
아뜨! 아뜨! 아뜨!
주님의 사랑.
진짜 그런 노래였어? 아, 뜨거워 주님의 사랑? 주님이 뭔 그런 노래를 불러?
주님 부르는 게 아니라.
신도들이 부르는
아,
뭐 하세요?
약간 최현석 셰프.
최현석 이렇게 한다고?
진짜 이렇게.
아, 저 옆에 하는데 저.
네 팔, 네 팔은 안 씻었잖아. 자제 좀 해줘.
나?
고마워.
나 좀 해줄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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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근데 이런 걸 줘야지 더 기억에 많이 남는 법이잖아요.
이거 아닌데? 음.
저는 좋아하는 사람한테 이런 거 받으면 진짜 기쁠 것 같아요.
이게 뭐?
거짓말을 진짜 못하고.
진짜 기피할 거, 기피할 것 같다고요?
진짜 이거 뭐예요?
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랜덤 빼빼로를 다 만들어 봤는데요. 각자가 먹었으면 좋겠는 빼빼로를 네 개씩 골라가지고 여기 앞쪽에 올려놔 주실 겁니다. 저는 우선 굽는 과정에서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붙었더라고요.
어, 쌍쌍바네요?
쌍쌍바처럼 드시라고
이게
오호.
일단 네!
하나예요? 아,
이렇게 하나 일단 드리고요.
그럼 저도 옷쌍바로 이렇게.
<laughs>
저도 이렇게 하나.
아니, 아니 너무 나대지 마시고요.
씨, 어떡하죠? 다 붙었는데?
그냥 이거 너무 한식으로 하세요.
너무 귀엽다.
얘는 좀 센스 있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엄마, 아빠, 애기까지 하는 거죠? 어, 안 될 것 같은데.
너무 귀엽다. 얘 좀 징그러운 것 같아요. 저 이거 하나 하고요.
네. 한 입에 먹어야 되는 거죠, 이거?
한 입에요?
네.
알아서 하세요. 네 개.
네. 어, 각자 이제 이 중에서 드셔보실까요? 골라가지고. 자기 거 제외하고 그 다른 사람들 것 중에서 이렇게 골라서 드시면 돼요. 안내, 안내, 안 내면 나가 가위바위보. 드셔야죠.
어?
오, 아프겠다.
이빨 부러지신 거 아니에요?
아.
어, 달아. 너무 달아.
블루베리 잼이야?
어, 아니다. 잼 아닌데.
원형대사처럼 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먹으니까 잼 같았다.
잼 아니에요, 잼 아니에요. 드세요, 얼른. 한 입에.
한 입, 한 입, 한 입, 한 입에.
어? 초록색인데 안에?
어, 진짜 눈물 나는데?
잘못 봤나?
응.
어, 입냄새 한번 맡아보면 안 돼?
네가 맡으세요. 왜 나한테 시켜요? 자, 고르세요, 박예슬 씨.
응.
네. 음.
아, 이거 약간 아니야. 오.
여기 왜 못 삼키고 계세요?
블루베리요?
이거 한 번에 먹어요?
이거 다 먹으면 혈당으로 죽을 거.
음. 안 내면 나가 가위바위보.
감칠맛이 뭐?
감칠맛? 감칠맛?
어, 아니, 아닌데?
아니라고?
응.
얘야?
몰라요.
내가 먹어볼게, 내가 먹어볼게.
아니, 너가 아까 다 먹었냐, 얘들아?
음, 이렇게 아닌데? 음. 응.
어.
빼빼로 맞아.
으, 진짜 개맛없다.
오,
어, 너무 끔찍해.
오! 멀리 갔어.
어, 가, 가. 한 사람만 조금 불행한 밸런타인, 아니, 빼빼로데이를 보내게 될 것 같아요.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도 뭐 친구나 아니면 직장 상사한테 마음을 전하고 싶을 때 안에 이제 랜덤 재료를 넣은 빼빼로로 한번 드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다들 해피 해피 빼빼로데이 보내길 바라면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
말하지 마. 입에서 와사비 냄새 나. <laughs>